올여름 정말 다이어트와 한판 승부, 전쟁을 선포한 그녀들을 만나보시죠.
하체는 좀 뚱뚱한 편이었거든요.
치마를 입기가 좀 스트레스를 받아요.
제가 상체는 사십사 사이즈인데 하체는 육십육을 입어요.
세 명의 참가자에게 체계적인 다이어트 프로그램을 실시하였습니다.
강력한 고주파 열에너지로 지방세포를 파괴시켜드리는 레이저입니다. 화상의 위험이 없이 지방을 안전하게 용해시켜드리는 시술입니다. 다른 장기에는 손상이 없이 안전하게 피하 지방층만 얼려서 파괴시켜드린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집중형으로 체외충격파를 피부에서 가해서 근막의 염증을 없애드리고 지방세포의 배출을 도와드리는 시술입니다. 양극성 고주파와 음압을 이용해서 정체된 지방세포를 몸 밖으로 배출시켜드리는 시술입니다.
이 주 동안 다이어트와 전쟁을 하신 그분들 빨리 모셔보도록 할게요. 나와주세요. 나와주세요. 아, 저는 이 주 전에 실제로 봤잖아요. 네. 그러니까 차이가 확실히 더 느껴지는 것 같아요.
저희가 이렇게 방송상에서 빨리 보여주려고 하다 보니까 이 주 프로그램을 하긴 했는데 주의사항 같은 것도 필요할 것 같아요.
네.
뭐가 있을까요, 선생님?
네. 너무 굶기만 하는 것보다는 이제 운동요법 같이 해주시면서 몸을 보호하는 쪽으로 다이어트를 하셔야 됩니다. 또 이거를 계속 유지를 하셔야 되니까 이제 식이요법과 운동요법을 생활화를 하셔야죠.
네.
그동안 너무 수고하셨습니다.